안녕하세요 여러분, 해창입니다. 오늘은 자 여기 큰 통, <clears throat> 큰, 어, 뭐지? 일단은 여기 오늘 할 거부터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일단은 매실 얼음을 만들 건데 여기 어, 준비물을 보시면 일단 매실부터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 큰 통에 매실 액기스부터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물도 넣어줄게요. 자, 요 정도 해주면 될 것 같은데 한번 가로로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 지금 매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럼 얼음을 만들려면 틀이 필요하겠죠? 틀 좀 가지고 올게요. 자, 지금 틀이 다 완성이 됐는데 이제 냉, 냉동실로 가져가서 한 세 시간, 두 시간 동안 얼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세 시간 동안 얼렸는데 지금 보시면 언 것 같죠? 언 것 같아요. 한번 눌러볼게요. 잠시만. 여러분, 여기 보시면 매실이 이게 안 오는가? 매실이 안 오는 것 같아요. 봐보세요. 어? 슬러시가 돼버렸다. 여러분, 근데 맛있어요. 매실을 아껴 먹기 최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얼음은 안 됐지만 슬러시는 만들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여러분, 이 얼음이 나오네.